3부 시작하겠습니다. 밤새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오늘 전국적으로 계속해서 장맛비 소식이 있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많이 내린다 그래요.
네, 많은 비가 예상이 되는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이번 순서는 이세윤 리포터가 아주 특별한 요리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혹시 에스닉 푸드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글쎄요.
예, 좀 생소하시죠?
네.
이 에스닉 푸드는요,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제3세계의 고유한 음식을 의미하는 말인데요. 이 고유한 음식에 쌀을 이용한 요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에스닉 푸드요.
예. 재밌겠네요.
최근 거세게 불고 있는 에스닉 푸드. 그 인기의 비결은 바로 쌀이라고 하는데요. 동남아에서 유럽까지 이색 에스닉 쌀 요리를 소개합니다. 안산의 다문화거리, 특이한 쌀 요리가 유명하다는 베트남 요리점이 있어서 찾아가 봤는데요. 자, 바로 이겁니다. 부들부들해 보이는 느낌, 도대체 어떤 음식인지 짐작조차 알 수가 없었는데요.
떡처럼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럽고.
밀전병? 이런, 예.
뜨거웠는지 인상을 쓰면서도 잘 드시죠? <laughs> 그 맛은 어떨까요?
특이하면서 자꾸 땡기는 그런 맛이 있어서.
고기니 뭐 갖은 야채니 버섯 이런 게 들어가니까 씹는 감촉 이런 게 좋죠.
도대체 무슨 요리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주방으로 가봤습니다.
아, 사장님이세요?
네.
밖에서 손님들이 맛있게 먹고 있는 게 있던데.
그 베트남 쌀만두요.
아, 베트남 쌀만두?
네네. 베트남 아침에 많이 사람 잡어요. 간식처럼 많이 잡어요.
이름은 반꾸온. 베트남에서는 가정에서 흔히 먹는 쌀만두라고 합니다.
보통이 이렇게 만들어놓은 거 말링해 먹었는데요. 우리가 식당에서 생한 거 만들어 잡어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제가 통역해드릴게요. 원래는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직접 요거를 생으로 직접 만들어서 그 만두를 만드신대요.
네.
맞죠?
네, 맞아요.
네. 라이스 페이퍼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재료는 역시 쌀가루. 이 쌀가루를 물과 함께 적당히 희석시켜줍니다. 자, 이게 바로 라이스 페이퍼를 만들 때 꼭 필요한 건데요. 희석된 쌀가루를 입에 얇게 두르고 살짝 익힙니다. 그리고 라이스 페이퍼를 건져내면 되는데요. 저도 현장에서 도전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라이스 페이퍼가 준비됐으니까 이제 소가 필요하죠.
네.
고기, 버섯, 파 등을 넣어 볶아내고요. 라이스 페이퍼에 소를 넣은 후에 솜씨 있게 썹니다. 네, 이렇게 말죠. 우리나라 만두와 달리 느슨하게 싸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다 된 반꾸는 고수 등 향신료를 첨가하면 끝인데요. 만드는 걸 보니까 맛이 궁금해졌습니다. 직접 시식을 해봤죠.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어때요?
깔끔하고 쫄깃쫄깃한 게 떡? 고기가 들어간 떡.
질감이 똑같아요, 진짜.
맛있는데요? 다이어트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에스닉 쌀 요리를 찾아간 곳은 스페인 음식점. 여기에 화제가 되고 있는 쌀 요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뭘까요? 때마침 주방장님이 그 주인공을 직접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네, 음식을 보더니 표정부터 달라지죠?
예.
아니, 근데 쌀 요리라더니 웬 바닷가재 한 마리가 덕하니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나왔으니 일단 먹어보는데요.
푸짐한데요.
아, 맛있게 드시죠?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이 밥에 들어간 이 소스가
밥에?
어우러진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바닷가재를 다 먹을 때쯤 드러나는 노란 밥의 정체. 이것이 바로 arroz caldos.
Arroz caldos.
네, 스페인 발렌시아 지방의 대표 요리라고 하는데요.
네.
스페인 요리하면 생각나는 빠에야의 큰 형님격이라고 하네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기도 한데 거부감 없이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먹어보고 싶네요.
밥맛이 되게 깊어요.
다들 극찬하는 그 맛의 비밀은 바로 스페인 출신 주방장들 고유의 맛을 재현하기 위해서 분주합니다.
아, 예. 이건 옛날에 그 리마리오
현지와 똑같은 소스와 채소, 그리고 똑같은 쌀까지 전부 스페인 맛을 전하기 위한 노력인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재료는 따로 있습니다. 육수인데요.
Este caldo lo hacemos para que el arroz al cocerse tenga un gusto mucho más fuerte.
비밀병기 육수를 넣어 완성한 arroz caldos. 참을 수가 없어서 일단 먹어봤습니다.
맛이 또 어떤가요?
맛있죠?
바닷가재가 통째로 들어가서 그 육수가 우러나온 그것을 이 밥알이 다 빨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맛이 풍부하고요. 게장 볶음밥? 그런 맛이 나요.
스페인 요리답게 정열적인 arroz caldos였습니다.
살찌겠어요.
이번에는 인도 요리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세계적인 쌀국가답게 쌀 요리가 인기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먹는 이 요리 또 뭘까요?
인도 쌀로 만드는 비리야니가 좀 유명합니다.
네, 비리아니는요, 인도식 볶음밥인데요.
비리아니.
인도에서는 특별한 날에 먹는 잔치 음식이라고 합니다.
잔치 네.
부담 없이 잘 드시죠? 이분은요, 다른 요리와 함께 시켰는데 브리아니만 계속 드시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볶음밥인데 되게 소스가 색달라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인도식 볶음밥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봤습니다. 먼저 요구르트를 베이스로 한 브리아니 소스에 양고기를 재워 넣고요. 채소와 양고기는 같이 볶습니다. 아, 먹음직스럽죠?
네.
여기에요, 강황을 비롯한 향신료를 첨가하고요. 이거는 인도쌀 바스마티인데요. 재료와 함께 같이 볶습니다.
예.
맛있어 보이죠? 브리아니는 인도식 커리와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난이나 쌀밥 대신 커리와 같이 먹어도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네, 저도 좋아하거든요.
양고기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부드럽고 밥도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맛있어 보입니다.
색다른 기분을 낼 수 있고 음식도 그 나라 문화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화를 체험한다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에스닉 푸드 열풍으로 인해 최근에는 한식이나 피자, 햄버거 등의 에스닉 스타일을 첨가하는 것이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독특한 맛과 멋을 내는 에스닉 쌀 요리, 그 열풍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처음 보는 요리도 있었는데요. 보통 못 보던 음식 보면은 잘 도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쌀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친숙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에스닉 요리가 인기를 얻게 된 이유가요, 바로 웰빙 음식이기 때문인데요. 낮은 저칼로리의 채소나 이런 허브 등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저녁은요, 기분도 낼 수 있고 건강한 음식인 이 에스닉 요리로 기분 한번 내보시는 거 어떨까요?
좋죠?
좋죠. 네, 여러분 오늘 건강식과 함께 아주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저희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